다 자란 누에가 알코올성 질환과 숙취에 효과가 있다는 동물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칠십 년대 이후 쇠퇴기를 걷던 양잠 산업이 최근 누에가 건강식품으로 부활하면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푸른 뽕잎 사이를 꿈틀거리며 흰색 누에가 왕성한 식욕을 드러냅니다. 누에 분비물인 잠사는 아토피약의 원료로도 사용되는데 이번에는 누에가 알코올성 질환에도 효과가 있다는 동물 실험 결과가 나왔습니다. 누에를 수증기로 쪄서 동결 건조한 것을 먹은 쥐와 그렇지 않은 쥐에 사 주 동안 매일 알코올을 투여했는데 누에를 먹은 쥐에서 지방간은 이십육 퍼센트, 중성지방은 삼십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또 알코올성 위염은 물론 숙취를 생기게 하는 아세트알데히드 농도도 빠르게 줄었다고 연구팀은 밝혔습니다.
익힌 쑥잠에는 단백질과 세린, 알라닌과 같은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플라보노이드나 폴리페놀과 같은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성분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우리나라 숙취해소 음료의 시장 규모는 이천억 원 정도로 추산되고 있어 상용화되면 양잠농가 소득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누에 사육은 기간이 짧고 일손이 적게 들면서도 소득은 높아서 고령화된 농가에 적합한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값싼 중국산과 화학 섬유에 밀려 쇠퇴하던 양잠 산업이 최근 건강식품으로 부활하면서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건엽입니다.